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사 손홍석입니다. 어, 수면제 성분 중에 몸에 해로운 성분이 있는지를 질문하셨는데요. 우선 전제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어떠한 약이든 그것이 줄 수 있는 효과와 또 그것을 먹었을 때 따르는 부작용 사이에서 저울질을 해서 그것을 먹었을 때 얻을 수 있는 건강 이익이 더 클 때 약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수면제 같은 경우도 당연히 어, 안 먹고 잘 수 있는 것이 더 좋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수면제 같은 경우는 우리 뇌를 졸리게 하는 진정작용을 일으키고 또 대부분은 억제 작용을 하는 어, 수면제 혹은 안정제 같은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. 물론 단기간으로 어, 불면증으로 인해서 너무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, 또 급성기로 이런 불면증이 나타난 경우에는 이런 수면제와 안정제를 먹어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절대로 장기간 어, 이것을 지속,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는데요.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이런 수면제 혹은 안정제로 분류되는 약들은 어, 약을 오랜 기간 또 고용량으로 먹다 보면 생물학적으로 내성이 생길 수 있고 또 장기간 먹는 것에 의해서 의존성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약물들 자체를 먹었을 때 어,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물론 졸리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졸리고 멍한 작용이 첫째로 들 수가 있겠고, 때로는 어지럼증 혹은 단기적으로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그런 기억력 저하의 부작용을 경험할 수도 있고, 때로는 야간식이 증후군처럼 나는 기억하지 못하는 사이에 밤에 어떤 걸 굉장히 많은 음식을 먹는 이런 부작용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불면증으로 인해서 수면제 혹은 안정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이런 부작용들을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, 절대로 장기간 사 주 이상 이 약들을 드시는 것은 어, 권고되지 않습니다. 보다 근본적으로는 약을 먹지 않고 어, 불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인지행동치료와 같은 근본적인 치료를 받으시기를 먼저 더 권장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